이게 아닌데?
아, 좋됐다.
1,000원씩인가? 500원씩이야.
<laughs> 야, 녹화 버튼 안 눌렀어.
어디 갔어요?
50개.
녹화 버튼 안 눌렀어.
50개 좀 묶여있어.
예전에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자 350씩 냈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형님 그 하나은행 VIP에서 이제 지점장을 알아요. 옛날 고철장에서 둘이 했을 때 대출 안 나오는데 땡겨보라고.
어쩐지 그냥 꺼지더라.
그래서 그 사람 5원 먹고 내 20원 먹고 했거든요. 그래서 대출이 나온 거였어요.
어.
그 사람도 이제 매도 걸었죠.
5원 먹고 20원 먹고?
그때 5,800톤이었어요, 형님. 고철만.
그거 얼마야?
5,800톤이면 그걸 한 2억 넘게 먹었죠. 5,800톤.
그럼 얼마나 있어야 돼? 그렇게 먹으려면 10원짜리가?
아니. 고철이 5,800톤 있었는데 제가 총알 장전된 게 없었어요.
아, 아, 아.
매덕 게.
아. 그걸 네가 대출해서 샀다고?
그 사람이 이제 어필을 여기 돼가지고 해주면 이거 해주겠다.
대출을 해줘서? 어. 같이 묶어서 대출하고, 어, 어.
그래서 했었거든요.
뭘 담보로?
그냥 그 사람 그거 몰래 한 거예요.
지점장이니까 일단 그건 가능한데, 어.
근데 이제 바로 바로 그게 됐잖아요.
바로, 그러니까 바로 복구가 되겠냐고 그냥.
예.
근데도 나중에 나오면은 그거 감사 나오면은 서류들 다 보면은 바로 나올 텐데, 야.
그쵸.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담보가 없는데,
오, 골.
그 구형 10원짜리 있잖아요. 그거를 주문해서 녹이면요. 그게 한 25원 남아요.
10원짜리 하나당?
아니요, 그러니까 1kg당.
1kg당?
예.
1kg에 얼마에,
그러니까 그 인터넷 뭐 치면 나오잖아요.
어,
10원짜리 동계라고
어.
기가 막히네.
1kg에 20원?
어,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아니에요? 이민재.
얼만큼이야, 그건? 얼만큼이었던 거야, 그때는? 트럭으로,
아니, 근데 지금 있어도 돼요, 형님.
어. 그러니까 트럭으로 양이 엄청 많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은행 사람이나 원래 이제 10원짜리 구형 있잖아요.
어.
그거를 15원에 사요, 저희가.
어? 더 비싸게 산다고?
네.
그래도 남으니까
이건 근데 이거는 모르게 해야 돼요, 이건.
10원으로 20원 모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네, 보세요.
최근 거야?
네?
이게 최근 거야?
아니요, 원래 이 정도 나아요, 그냥.
그래?
얼마큼 치냐면, 범죄예요, 근데.
훔쳤어?
아니, 훔친 게 아니고 이 자체가 그 동전 그 훼손.
아, 그치. 동전을 그냥 일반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네. 네.
손으로 들어가야지.
오우.
이렇게 구형짜리예요. 10원짜리 구리가 75%인가 들어가 있어요.
아, 아연이었구나.
그래서 이건 안 돼요.
아, 골. 아, 손 시려.
기가 막히죠, 형님.
와, 대단하다.
그래서 15원, 16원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음, 이거 잡혔어.
멍청하니까 그러죠.
예, 무게가 좀 많이 나가네요.
이게 너무 많이 해도, 근데 걸려도 형님 벌금 얼마 안 나와요.
그렇지. 아, 그래?
예.
벌금이지, 뭐.
네. 초범이라서 금방
어.
자, 그러면 일단 실제 이 무게가 4g과 1g 저희가 한번 실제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먹어야 된다는 거야?
제 거부터 올게요.
40g이라고
이렇게 10개?
네.
하나당 그러니까 4g 정도 되는 거죠.
4g 10개? 44?
자, 이번엔 작은 신형 10원짜리를 올려놔 보겠습니다. 자, 12g입니다. 그러니까 1.2g인 건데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무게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 그럼 이 10원짜리를 갖고 어떻게 범죄를 저질러서 무려 20억이라는 돈을 번 건지 지금 팀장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는 새끼도 많아요.
아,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이 동전 수집업자들 10명이요. 전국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금융기관들을 돌면서 집을 짓는데 인테리어 재료로 쓸 거다. 그러니까 인테리어 재료로 쓸 거니까 구형 10원짜리를 좀 달라고 해서 7억 원어치의 10원짜리를 모았습니다.
인테리어 재료다.
7억 원어치 자그마치. 7억 원어치의 10원짜리를 모았는데 10원짜리로 7억 원을 모은 거죠.
7억 원어치.
15에서 18원씩.
엄청나게 모았네요.
네네. 그런데 10원짜리지만 그 사람들의 살 때는 15원 정도를 주고 샀답니다.
두 돈을 주고.
그렇죠. 두 돈을 주고 10원짜리를 이제 7억 원어치를 모아서요.
예.
주물 공장을 서울 경기 지역 인근에 4곳을 확보시켜놓고 거기서 이제 녹인 겁니다. 주물에다 녹여서 마지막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동괴를 만들어서 상속업자들한테 판매를 했죠.
동기가 거래가 돼?
예.
여기서 이제 보통
어디다 써?
구리에요, 구리.
10원짜리의 가치가 4배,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써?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디다 써?
에어컨 배관.
정도
아,
그거.
속이면서 7억 원어치의 10원짜리를 녹여서 파니까 20억 원이 된 겁니다.
예, 바로 저곳에서 지금 주물 작업을 해서 동괴를 만든 거죠?
그렇죠. 지금 한창 주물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지금 경찰에서 저 장면을 급습해서 직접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게 지금 동괴를 찍어낸 주물에다가 녹인 10원짜리를 찍어내는 바로 그 현장 화면입니다.
골.
자, 저렇게 하면 1,000원.
투자는 어떤 데다 해야 돼요? 투자는.
사실 뭐 아니 이 10원짜리를 녹여서 돈을 벌었다 그러면은 뭐 이게
얼마큼을 모았다는 거야, 씨발.
됩니다.
그러니까 7억 원어치를 사가지고 녹였는데,
상조에 의하면요.
이게 상당 7억 원을 치면 얼마큼인지 상상이 안 가.
상속인에게 허가 없이 영유를 들어오고 물건을 훼손하거나 녹이거나 망가뜨리면
근데 이거는 7억 원어치를 사가지고 20억을 번
예.
처벌받게 됩니다.
거잖아요.
벌금이 500만 원 이하도 되고 6개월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얘네같이 대범하게 할 필요도 없고.
예. 10원짜리 함부로 녹이면 안 됩니다. 10원짜리 모아서도 안 되고 이렇게 지금 교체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행에서 신형으로 다 교체가 되면 저런 범죄도 없어지리라.
무슨 씨발 신용을 교체해. 지금 자기도 옛날 게 더 많이, 훨씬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 소식 여기까지.
기가 막히죠.
20억 만들고서 500억 벌금 내고 끝난 거야? 아, 500만 원 벌금 내고?
예. 그래서 우리 고물상하는 그 사람들끼리 그 얘기 하거든요. 에이씨, 이러다가 안 되면 저거나 하고 빠지지 뭐.
크게 한번.
예. 어차피 뭐 하나면은 건드리다 걸릴 일도 없으니까.
500만 원 벌금 낸다 그래서 뭐 위험할 것도 없잖아.
아, 노골.
참 머리도 참. 자,
그러니까 700, 800이면 2천만 원 버는 거예요.
800만 원어치 있으면
예.
10원짜리가 몇 배야? 두 배. 2.5몇 배 되겠네. 사러 다니는 게 모으는 게 또 일이겠다.
그쵸.
그치, 그게. 지금 뭐하냐?
<laughs> 접을 때마다 아!
싫은 소리를 저렇게 내가면서 씨, 빨리 족발이지 그럼.
아! 야,
쟤네가 우빈이 친구들이야?
예.
쟤 안 되겠다.
둘 다?
예.
쟤 UR이지.
쟤네 공 쳤던 애들이야?
그래, 맞는 것 같은데?
우빈이 고등학교 어디 나왔지?
가락.
가라? 축구부가 있었다고?
있었죠?
지금 없지?
지금 있을걸요?
생활체육 아니야 지금? 아 지금 뭐 CI 같은 거 아니야?
있을 텐데.
고등학교 친구들인가 보지?
그런가.
야, 슬금 드러나는데도 봤네. <laughs> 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도 봤어. 그냥 뛰어본 건데 신이가 받았어. 어떡하다가. <laughs> 도망쳐! 기절 기절 한거리.
어? 뚫리나요? 뚫리나요? 와우.
오!
우빈이가 AUR하고 팔콘 다 나가냐?
이제 AUR은 안 나간다 그러는데.
그래?
요번 연도부터 뭐 평일날 공부해야 한다고.
팔콘 주말이니까?
응.
얘네들 우빈이 친구들도 다 팔콘 나와?
아니? 오늘 그냥 용병 그거에서 부른 것 같은데.
쟤 키 크면 팔콘이지?
예.
쟤 공 안 찼지?
첫 세세. 후배. 우빈이.
아 그래?
예.
대학교 안 갔지?
대학교 안 갔어요, 안 갔어요.
그지?
응.
저봐 안 갔지.
<laughs> 팔콘에서는 그 센터백 보고 있어요.
수비?
예.
송파구에서 팔콘이 제일 잘하지? 종식아.
아니.
AR도 많이 보강했잖아.
안 돼.
젊은 애들 안 들어왔냐?
팔콘
아직도 한거리가 제일 어려? 저런.
지금 많이 약해졌어요.
TPS가 이제 올라오고 있잖아. <laughs> 어? 강자로, 송파구의 강자로. <laughs>
됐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오승영이다, 오승영이다.
큰일 났어.
오른발이다 또.
큰일 났어.
저기서 모드리치처럼 아웃사이드로 그냥 팍 올려줘야지.
이게 안 돼, 지금 버릇이.
힘이 안 되잖아, 힘이.
아, 발목 힘이 안 되나?
힘이 안 날라오지, 공이. 이번에 골 많이 넣었나 보다.
지금요? 우빈이 한 골. 아까 찍은 거 한 골?
뭐야?
세 골 넣었나? 우빈이 넣은 거 못 찍었어요.
제 공 안 찼지, 범수.
쟤는 잘 모르겠어요, 저. AUR이라며.
AR이구나.
예.
원래 범수들이 공 잘 차는데. 가운데 범자 들어간 애들이
범, 범, 범. 또 누구 있지? 범.
없어? 1찬.
어이, 추워, 씨.
추워서 고스톱도 못 치겠네. 이수는 가게에 있냐?
아니요, 끝났죠.
아, 오늘은 일찍 끝나나? 어, 그래서 온 거야?
아니, 원래 일찍 9시까지 하는데 오늘 손님 없어갖고 그냥 애들 싸워 나갔어요.
아!
어, 찜질방?
네.
어, 형한테 재수시네요?
어, 재수. 왜 맨날 반말해 나한테.
<laughs> 어.
손 흔들고 인사를 손 흔드는 걸로 하고 이런 씨. <laughs> 미스코리아요?
저는 아직은 아니에요, 형님.
아니야?
<laughs> 저는 꼬박꼬박 제시라 그래요, 저는.
아니 재수 씨가 나한테 그런다고.
아, 그래요? <laughs>
어?
아, 형은 반말해요?
어? 나는 존댓말 하다가 최근에 간신히 반말 시작했어.
어.
불편해할까봐 나 때문에.
아, 손 시려.
아, 나 태클하다가 올라왔어.
그러니까 우리 의식하고 열심히
후짜, 후짜, 후짜.
여자친구가
저 범수랑 애들 공 찼다 하던데.
그래?
창에 찼죠. 뭐 고등학교 때까지 차.
범수랑 애들이 원래 저런 스타일이야. 다 설렁설렁하는 스타일이야.
여자친구한테
왜?
재수 씨한테 가서 그래.
왜 한거리도 공 찼잖아요.
재수 씨가 돈 드릴 테니까 이 사람 요리 좀
아이씨, 어디서?
고등학교 때까지.
가르쳐달라고.
고등학교?
<laughs> 맛있나 봐.
응.
가자고 그러고.
한거리가?
응.
어디?
가자고.
졸업 안 했지, 고등학교.
민정이가 그랬는데. 찼다고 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 차는 것도 고등학교 졸업하는 거랑 <laughs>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차는 거랑 중간에 그만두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어.
형. 응. 그럼 고등학교 때랑 대학교 1학년까지 찬 거랑 확인하실래요?
그치. 대학교 올라가면 또 타격이 틀려지지.
야, 너 적나라하게 나오는 거 아니냐? 범수 형님? <laughs>
골 넣을 때 찍어야지. 씨. 오우, 다 너무 너무 주물렀어. 이거 봐.
응. 한번 잡고 한 거리. 움직임 있나요? 움직임 있나요?
왼발잡이 같아.
오른발.
누가 왼발잡이냐?
왔다. 움직임 있나요?
어디가?
오, 아웃.
그러나 눈치 못 채고 못 잡고 있는 홍주경.
아이고야, 추운 데다가 놨어 장갑을.
힘 좋네.
휴대폰 밝겠다.
좋잖아요.
이렇게 오래 조각 찍어줘? 와,
찍어주죠. 핸드폰은 계속 찍어줘요.
누구 건데? 용량이 되나?
민정이 거. 근데 이거를 이제 올리려고 하면 또 용량이 안 되니까 막 뭐 하고 하고.
누구야? 넘어지네?
우진이?
누구냐?
이거는 유튜브에 그냥 올라가면 가지나? 아우, 손이.
그냥 올려?
예. 요즘은 유튜브로 많이 보죠.
어, 신경 써야겠는데?
형 그 새마을금고에서 일하는 것도 유튜브에 올라. <laughs>
야, 어떻게 남는 게, 야, 이런, 힘이야. 공 넘어가면 너가 주워야 돼. <laughs>
남는 거 있어요. 공 많아.
에이,
그렇게 던지면 안 돼요.
어렵지.
쟤는 리턴이 너무 느려. 누가 올린 거예요? 누가 올렸어요?
내가 올렸다.
범수, 범수.
어?
아.
내가.
<laughs>
침 뱉고 싶다, 이거 저쪽에. <laughs> 침 모아놨네, 아. 어우, 힘 좋아.
네.
오, 좋았어, 진짜 저걸. 와.
제자리에서 지금.
잘 올린, 저걸 틀어서 올린다, 야. 힘 좋네.
그래서
끝날 때 된 것 같은데. 승현아, 몇 분이야? 끝날 때 됐네.
시간 시계 여기 있네.
아, 이거구나.
아유, 오늘 하루도 이게 끝이네.
됐나요? 됐나요?
살짝 튀어야지, 그래.
됐나요? 골인가요?
없어, 없어.
아.
너골. 끝.